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근린주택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2034번입니다. 감정가는 16억 1788만원에 토지면적 79평, 건물면적은 181평입니다. 1차 최저가는 16억 1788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6179만원에 입찰은 2021년 8월 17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동탄역 생활권으로 중리 IC와 화성상록 골프클럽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탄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영천동 동탄역 생활권인 토지면적 79평의 건물면적은 181평 건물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3월 기준으로 16억 1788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8월 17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6,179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1종 일반 주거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90만원이며 토지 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입니다. 경매의 경우 특례에 의해 허가 면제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8년 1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2종 근린 생활시설 및 단독 다가구주택의 3층 건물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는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2월 6일에 설정된 안양저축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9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4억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참고하여 권리변동 현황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상 다수의 주거 및 상가 임차인이 확인될 듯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 가능한 수도권 내 근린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또한 입찰가 산정 및 입찰 타이밍 산정을 위한 수고가 필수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화성시 영천동 인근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 및 단독 다가구 주택의 매매 내역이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화성시 영천동 상가 건물 등 수익형 부동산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임대 수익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근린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78%, 매각률은 53%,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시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